할렐루야, 할렐루야. 네, 11월 7일 목요 새벽 예배 주님의 전으로 나오신 모든 성도님들을 예수님 이름으로 환영하고 또 축복합니다. 모든 민족과 열방이 구원받고 하나님의 그 축복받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저희들이 깨닫고 저희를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이 전해지는 그런 축복의 통로로서의 삶을 살아가는 저희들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이 시간 저희를 향하신 그 하나님의 마음을 함께 이 찬양으로 고백하며 나아갑시다. 여호와는 너에게 복을 주시기를 원하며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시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너를 향하여 드사 은혜와 평강 주시기 원하노라. 여호와 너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시는 하나님이 내 삶 속에서 이 약속을 신실하게 이루시리. 땅에 기름진 것으로 하늘에 신령한 것으로 너를 복주시고 지키실 하나님이 너의 영혼 잘 되도록 은혜 베푸시며 평강으로 인도하시리. 여호와는 너에게 복을 주시기를 원하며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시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너를 향하여 드사 은혜와 평강 주시기 원하노라. 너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시는 하나님이 내 삶 속에서 이 약속을 신실하게 이루시리. 땅에 기름진 것으로 하늘에 신령한 것으로 너를 복주시고 지키실 하나님이 너의 영혼 잘 되도록 은혜 베푸시며 평강으로 인도하시리. 땅에 기름진 것으로, 땅에 기름진 것으로, 하늘에 신령한 것으로 너를 복주시고 지키실 하나님이 너의 영혼 잘 되도록 은혜 베푸시며 평강으로 인도하시리. 아멘.
오늘 새벽 제단에 오신 여러분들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우리 같이 기도하고 우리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몇 가지 기도할 텐데요. 오늘 특별히 이 목요일 아침을 맞이하여서 우리 특별히 성도님들 가정을 위해서 여러분의 가정, 여러분의 자녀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할 테고요. 특별히 선교지에 나가 있는 우리 한빛 선교팀을 위해서 이 시간에 같이 기도하고 기도로 나아가겠습니다. 같이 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우리가 함께 모여 주 앞에 간구하며 이 새벽에 나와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주님 말씀으로 일어나자마자 주의 말씀을 들을 때마다 주의 말씀이 나의 삶의 가장 중요한 기준이 되고 하나님 말씀이 나의 삶의 기준이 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우리 성도들 가정과 삶의 터전을 주님께서 지키시고 무엇보다 자녀들을 강건하게 하시되 어릴 적부터 주의 진리의 말씀으로 잘 자라나게 하시며 하나님 자라난 뒤에도 주의 말씀이 흔들림 없이 그의 삶을 이끌어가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잠시 잠깐 주의 진리를 잊고 떠나가 있다 할지라도 부모의 기도와 어릴 적에 그 훈련받았던 그 신앙으로 말미암아 주님 앞에 여호와께 다시 돌아오는 은혜를 누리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이 시간에 특별히 간구하는 것은 멀리 저 떨어져 있는 우리 선교팀들 주님께서 은혜 가운데 지키시고 보호하시며 그 여정 가운데 함께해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모든 것을 주님께 의탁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67편 1절에서 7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한 절 읽고 여러분이 한 절 읽고 함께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사 복을 주시고 그의 얼굴 빛을 우리에게 비추사
주의 도를 땅 위에 주의 구원을 모든 나라에게 알리소서.
하나님이여 모든 민족들이 주를 찬송하게 하시며 모든 민족들이 주를 찬송하게 하소서.
온 백성은 기쁘고 즐겁게 노래할지니 주는 민족들을 공평히 심판하시며 땅 위의 나라들을 다스릴 것임이니이다. 셀라.
하나님이여, 민족들이 주를 찬송하게 하시며 모든 민족으로 주를 찬송하게 하소서.
땅이 그의 소산을 내어 주었으니 하나님 곧 우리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시리로다.
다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시리니 땅의 모든 끝이 하나님을 경외하리로다. 아멘. 오늘 하나님 말씀을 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편 67편은 굉장히 우리가 많이 읽었던 이 구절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사실 이 67편은 1절에서 7절까지 본문으로만 되어 있지만 사실은 정말 많은 설교를 할 수 있는 본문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제가 시편 중에서도 가장 좋아하는 본문 중에 하나이기도 합니다. 오늘 이 말씀의 은혜를 좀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이 시편 67편은 이 배경이 있는데요. 이 배경은 어떤 거냐면 우리 6절 말씀, 땅에 그의 소산을 내어 주었으니, 이 구절을 좀 근거로 해서 장막절에 감사하는 감사 찬양으로 그 배경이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6절을 근거해서 그냥 장막절에서 부르던 노래였을 거다. 그러니까 그 시편에는 이제 그 노래로 같이 함께 다 같이 부르는 노래로 된 시들이 많은데 그 중에 대표적인 것이 바로 이 시편 67편 이 말씀입니다. 그럼 먼저 우리가 오늘 이 본문을 좀 같이 살펴볼 때 첫 번째 우리 살펴보고자 하는 것은 이 시가 그냥 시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 시를 가지고 왜 같이 찬양하는 거냐, 노래하는 거냐. 여러분, 찬양하면 어떤 효과가 나타날까요? 일단 첫 번째로 우리가 함께 찬양할 때 하나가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하나 함께 찬양하고 우리가 하나가 되었을 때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의 정체성을 깨닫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노래 부름으로 하나가 되고 우리가 함께 찬양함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발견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찬양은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임을 깨닫게 되는 하나의 도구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선하심을 선포하는 우리의 기도나 고백이기도 하다. 두 번째로 우리가 이 찬양을 하는 이유는요, 우리가 마음을 다해서 그리고 큰 소리를 다해서 찬양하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공평하신 심판과 하나님께서 공평하신 심판으로 우리를 다스린다는 것을 믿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사람의 판단과 결정은 항상 불완전하고요. 그리고 사람의 판단과 결정은 때로는 굉장히 이기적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우리의 삶은요, 굉장히 불완전하고요, 공의롭지 못하는 것이 매우 많죠. 예, 여러분 삶의 자리에서 많이 경험하시죠? 그 힘 있는 사람이 힘없는 사람을 괴롭히기도 하고, 그리고 공정하게 대우받지 못하기도 하고, 그리고 공평하게 기회를 얻기보다는 어떤 힘 있는 사람에 의해서 자기가 이익을 취하기도 하는 것을 많이 보게 됩니다. 이런 불의하고 또 공의롭지 못한 세상 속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일들이 아름답게 일어날 수 있도록 선포하시는 겁니다. 선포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하나님의 공평하심이 이 본문을 통해서 나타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찬양하는 이유는요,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할 때에 하나님께서 이 시대와 역사의 주인공이심을 고백하고 하나님이 이 시대와 이 민족을 공평하게 또한 심판하실 것이다, 뭐 이런 것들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는 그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좀 해볼 수 있는데, 나는 누구이고 우리는 어떤 사람인지를 어떻게 하면 회복할 수 있을지 이 본문에서 살펴보고 좀 알아보고자 합니다. 우리 먼저 그 본문 우리 1절 말씀을 한번 읽어볼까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사 복을 주시고 그의 얼굴의 빛을 우리에게 비추사. 예. 이 본문은 그 민수기 6장 24절에서 26절까지 대제사장이 했던 축복의 말씀입니다. 그건 뭐냐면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우리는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대제사장적 사명을 갖고 있다는 거예요. 그게 무슨 얘기냐? 대제사장은 하나님과 사람과의 관계를 화평하게 만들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인간의 죄를 하나님 앞에 이렇게 용서받을 수 있도록 하는 중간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이 대제사장이죠. 그런데 오늘 이 본문 1장을 시작하면서 이 대제사장의 언어로 시작합니다. 민수기 6장 24절에서 26절까지 말씀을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할지니라 하라. 이 내용을 조금 살펴보면 오늘 이 본문 안에 은혜를 베푸사라고 돼 있죠. 은혜를 베푸사, 은혜를 베푸사.
이 대제사장의 이 첫 번째 정체성은 뭐냐면 은혜를 받은 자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자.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서 아주 열심히 그리고 성실하게 자기의 삶을 일궈갑니다. 그리고 자기의 직업과 자기의 역할을 가지고 이 땅에서 살아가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 세상은 불의해서 우리가 노력하는 것보다 더 많은 편법과 그리고 이 땅에서 더 많은 이 불공정함 속에서 우리는 살아갈 수밖에 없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스스로가 자꾸 자신의 노력으로 일군 것처럼, 자신의 능력으로 일군 것처럼 얘기합니다. 또한 성공했던 사람들은 많은 사람들의 추앙을 받게 되면서 스스로가 마치 하나님인 것처럼 생각하고 그리고 많은 영향력을 또한 생산해냅니다. 근데 거기에 특히 연예인들이나 또 어떤 스포츠 스타들이나 이런 사람들이 많은 영향력을 낸다고 할지어도 사실 그들의 모든 행위가 다 선한 것은 아닌 것이라는 것을 우리가 늘 발견하게 되죠. 그러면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첫 번째, 우리는 어떤 사람들이냐? 바로 은혜를 받은 자들입니다. 은혜를 받은 자들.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안 되는 거죠. 오늘 6절에 보지만 땅이 그의 소산을 내어주며 하나님 곧 우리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신대요. 그러니까 아까 읽었던 민수기 말씀도요, 우리에게 복을 주시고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고 우리에게 평강을 주신다는 이 말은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우리가 살 수 없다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오늘 이 시편 67편의 찬양을 통해서 발견할 수 있는 첫 번째 우리의 고백은, 우리의 노래는, 또한 우리의 선포는 뭐냐면 바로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안 된다는 거죠. 여러분 숨 쉬는 거, 여러분 숨, 보통 사람들은요 그 2분도 채 참지 못합니다. 우리가 마시는 공기, 우리가 세상에서 문명의 이기를 만들고 위대한 사람이라고 얘기하지만 하나님이 공기를 주시지 않고 하나님이 햇빛을 주지 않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숨 쉬는 것을 주지 않으시면요 안 되는 거죠. 우리가 열심히 땅의 소산을 이루는 것 같지만 그 땅을 주신 분도 하나님이시고요, 그것을 이른 비 늦은 비로 키우시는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그것을 열매 맺게 하시는 것도 하나님이시고요, 그 씨앗을 애초부터 만들어 주신 분 또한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시편 67편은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던 은혜가 정확하게 뭐냐? 나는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다. 여러분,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종종 잊는 것들이 있습니다. 잘 잊는 것이 뭐냐? 우리는 매 순간마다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찬양을 통해서 온 세상이 복받고 하나님을 찬송하기 위해서 첫 번째 우리는 하나님의 도우심과 하나님의 은혜가 없으면 살아갈 수 없는 사람이라는 것을 고백하는 겁니다. 두 번째로 우리는 어떤 사람이냐? 이 땅을 살아가면서 복을 선포하는 사람입니다. 우리 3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하나님이여, 민족들이 주를 찬송하게 하시며 모든 민족들이 주를 찬송하게 하소서. 여러분, 이 3절과 5절도요, 똑같이 나옵니다. 하나님이여, 민족들이 주를 찬송하게 하시며 모든 민족들로 주를 찬송하게 하소서. 예. 여러분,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가면서 내 자신의 이익과 그리고 내 자신의 생존만을 위해서 살아가는 사람이 아니고요, 이 땅에 있는 사람들을 축복하고 이 시대와 민족을 축복하는 대제사장적인 소명을 가진 사람들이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주변 사람들에게 축복의 통로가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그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하늘의 별과 같이 땅의 모래와 같이 수많은 자손들이 있게 될 것이다 라고 축복하셨을 때에 그 축복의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언약이 이루어졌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은요, 하나님의 선택받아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끄는 사람들이었고, 이들의 역할은 마치 오늘 읽었던 대제사장들처럼 패역한 이방 백성들을 주님께로 돌아오게 하고, 또 패역한 이방 백성들과 화평으로 하나님의 평화와 샬롬이 이루어지는 삶을 살아내도록 하는 것이 그런 대제사장적인 축복의 소명을 가진 공동체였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축복의 통로가 되지 못하고요, 이방인들을 정죄하고 그리고 섬기지 못했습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그 전쟁법에 의해서 반드시 이방 신과 이방 민족에 대해서 어떤 태도를 취할지에 대해서는 말씀하셨지만, 또 하나로 하나님은 모든 민족이 믿어서 순종할 때까지 그들을 이스라엘 백성을 통해서 섬기도록 하셨는데, 그들은 축복의 통로가 되지 못했습니다. 여러분, 지금 그 성경의 역사를 출발해서 현대의 역사를 좀 살펴보면요, 이 모든 전쟁, 특히 이스라엘과 이슬람과의 이 충돌은 사실은 이스라엘은 스스로가 선택받았다고 생각하고, 그리고 스스로가 선택받았기 때문에 본인만 구원을 받았다고 생각하는 자기중심적인 신앙 안에서만 머물러 있었고, 이런 이 대제사장적인 축복이 없다 보니 이런 역사적인 비극적 결말이 나타나는 상황이 되었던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을 주님을 선포하고 공의로운 하나님을 찬양하게 하면서 하는 것이 뭐냐? 또한 이 땅을 축복하는 거죠. 축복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본문처럼 4절에 보니까요, 온 백성은 기쁘고 즐겁게 노래할지니 주는 민족들을 공평히 심판하시며 땅 위의 나라들을 다스리실 것임이라. 아멘. 모든 땅이 하나님의 땅이고 모든 땅이 하나님의 질서와 하나님의 심판과 하나님의 공의가 선포될 것이라는 것을 얘기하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그냥 우리끼리 기뻐하고 내 신앙을 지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이 내 주변과 내 상황 속에서 계속적으로 축복되고, 그래서 내 주변의 사람들, 내 자녀들 이렇게 축복하는 것이, 그것이 오늘 이 본문에서 얘기하는 신앙 고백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여러분의 자녀들을 만날 때마다 축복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 하나, 여러분 주변에 가까이 있는 사람들에게 축복의 사람이 되십시오. 여러분 주변 사람들을 사랑하시고요, 여러분의 직장에 있는 사람들을 인격적으로 대화하시고, 또 여러분의 주변에 있는 사람들과 건강한 관계를 맺으시고, 또 여러분 마음속에 그들을 바라볼 때마다 오늘 민수기에 있었던 이 대제사장의 축복이 있기를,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 기도와 그 섬김을 통하여서 우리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뤄가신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오늘 말씀을 듣는 우리 한빛교회 모든 성도들은요, 여러분 이렇게 선포하십시오. 나는 복을, 내 주변에 복을 선포하는 사람이다. 나는 복의 근원 되신 하나님의 자녀로서 복을 선포하는 사람이다. 이렇게 깨닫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6절 말씀에 보니까 땅이 그의 소산을 내어 주었으니 하나님 곧 우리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시리로다. 여러분, 하나님의 복은요, 하늘에서 그냥 떨어지는 것이 아니고요, 오늘 이 본문처럼 땅이 그의 소산 안에서 내어줬다, 이런 말씀처럼 내 상황과 내 자리에서 주님의 뜻이 여러분 이루어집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뜻은요, 멀리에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고요, 여러분 자리에, 삶의 자리에서 이루어집니다. 이게 무슨 말씀이죠? 쉽게 얘기하면 이런 겁니다. 여러분의 가족과 여러분의 이웃부터 복음을 전하자는 겁니다. 여러분의 땅의 소산, 그러니까 여러분이 일구고 여러분이 성실하게 살아가는 그 자리가 하나님의 자리이고 복음을 전해야 될 자리라는 거죠. 요즘은요, 요즘은 복음을 전하거나 가족들한테 신앙을 얘기하면요, 너나 잘 믿어라 이러고 끝난답니다. 대부분들이. 예, 그러다 아유 그러면 내가 너를 존중해 줘야지 라고 하면서 한 발짝 물러나고, 그래서 열심히 하는 사람들이 누구냐면 다 이단들이 열심히 하는 거죠. 여러분, 성경은 절대 그렇게 얘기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성경은 이 세상에 바쁘게 살아가더라도 가장 바쁜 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중요한 일을 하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바쁜 것에 속아서 정작 중요한 일을 놓칠 때가 있다는 거죠. 오늘 이 땅에 그 소산을 내어 주었으니 이 본문이요, 이 본문 한 구절에 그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어떻게 일구어 가야 될지를 우리는 살펴볼 수 있는데, 그것이 뭐냐? 내 가족과 내 이웃한테 복음을 전하는 겁니다. 내 가족과 이웃한테 가장 중요한 것이 뭐죠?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복음을. 교회 와라, 교회 같이 다니자, 이게 아니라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복음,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삶의 자리에서 여러분의 가족들, 여러분의 이웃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이 67편은 우리에게 이 노래를 부를 때마다 우리가 대제사장적인 하나님의 축복권을 가진 사람으로 얘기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세 가지 얘기하죠. 첫 번째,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살 수가 없다. 그걸 깨닫는 거죠. 두 번째, 나는 내 신앙을 지키는 사람을 넘어서 내 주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축복을 선포하는 사람이다. 마지막으로는요, 내 삶의 자리에서 복음을 일구는 자다. 오늘 이 세 가지의 나의 정체성을 깨닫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찬양하고 기도할 때마다 그냥 감정적으로 찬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공의와 심판이 우리의 삶과 이 시대 가운데 임할 것을 믿기에 여러분 이 땅에서 이 앞에 말씀드린 이 세 가지의 주님의 자녀로, 대제사장적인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 없이면 안 되는 우리를 주님의 자녀로 부르셨는데 우리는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가 없이는 살 수 없음을 잘 기억하지 못합니다. 오늘 말씀으로 깨워주셔서 불평불만들, 염려, 근심, 걱정들이 아니라 오늘 하루도 주님께서 맡겨주신 그 삶이 있음에 감사하며 살아가는 복된 삶 되게 하시고, 하나님 그러하기에 내가 받은 복을 내 안에서 누리는 것이 아니라 내 주변 사람들에게 선포하며 복을 나눠주고 믿는 자든 믿지 않는 자든 동일하게 주님의 선하심과 사랑이 나타나도록 마음과 생각과 언어 속으로 선포하여 오늘 읽었던 67편의 말씀이 내 삶의 자리에서 또한 이루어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하나 더 기도하는 것은 땅의 소산에서 주님의 복이 이루어지듯이 내 삶의 자리에서 복음을 일구는 자로 서게 하시고 내 가족들, 또 내 자녀들, 또 내 믿지 않는 내 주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귀하고 복된 주님의 종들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주님께 의탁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